고향초 시 김정윤, 낭송 박영애. 밤잠 설치며 가슴 가득 설렘으로 찾아가 아쉬운 걸음걸음 말없이 돌아서는 고향 울릉도. 그곳엔 태어나 지금까지 고향을 지키며 언제나 살갑게 반겨주는 초등학교 친구가 있다. 향토식당 문을 열면 야야 더운데 우짠 일이고 시원한 맥주 한 잔 줄까? 물부터 한 잔 할래? 풋풋한 고향의 정을 가득 담은 얼음물 한 잔 내어주며 반갑게 맞아주던 친구 숙하야. 언제부턴가 운명은 그녀의 행복을 좌시하지 않았고 피땀 흘려 쌓아온 삶의 탑은 싸늘하게 식어버린 임의 체온으로 기울었다. 조각조각 무너진 삶의 탑은 파도처럼 밀려와 겹겹이 무거운 등짐만 내려놓고 말없이 떠나갔다.
한 방울 물거품처럼 사라지는 인생. 등 돌려 떠나버린 야속한 임의 뒤편에서 한 맺힌 삶의 노래를 불러야 했던 잊지 못할 친구의 애창곡 울어라 열풍아의 노래 속으로 비가 내린다. 해안선 따라 깊게 뿌리내린 테트라포드의 육중한 등을 적시고 이제는 까마득한 옛 이야기 같은 인고의 세월을 살아온 고향초 위에 소리 없이 내린다.